부신종양의 수술적 치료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부신에 발생한 종양으로 수술을 시행받는 환자와 보호자분들께 수술 과정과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원만한 수술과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술의 목적과 효과. 부신은 양쪽 신장의 윗부분에 위치하는 내분비 기관으로 부신에 발생한 종양은 호르몬을 분비하는 기능성 종양과 호르몬을 분비하지 않는 비기능성 종양으로 구분됩니다. 기능성 분비 종양의 경우에는 수술을 통해 호르몬을 분비하는 종양 조직을 제거함으로써 체내 호르몬 분비를 정상화하고 그에 따른 증상이나 동반 질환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기능성 부신 우연종의 경우에는 수술을 통해 종양을 제거함과 동시에 조직검사를 통해 종양의 종류를 확진하게 됩니다. 수술적 치료 방법은 쿠싱 증후군이나 갈색세포종 환자의 90% 이상에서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알도스테론 분비 종양의 경우 종양 제거 후 80%에서 혈압이 정상화되고 20%에서도 고혈압 약제의 복용 필요성이 감소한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장기로의 전이가 없는 부신암의 경우에는 수술로서 생존율 향상을 기대할 수 있으며, 부신 단독으로 전이된 전이암에 대해서도 수술을 통해 생존기간 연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수술 과정. 부신 종양에 대한 수술 방법에는 복부 절개를 통해 부신을 절제하는 개복 부신 절제술, 복부 장기를 덮고 있는 복막의 뒤쪽으로 접근하여 부신을 절제하는 후복막 부신 절제술, 그리고 서너 개의 작은 절개를 통해 복강경 카메라와 수술 도구를 삽입하여 수술하는 복강경 부신 절제술 등이 있습니다. 참고로 복강경 부신 절제술이나 후복막 부신 절제술은 개복 수술에 비해 통증이 적고 수술 상처가 작게 남을 뿐 아니라 회복이 빠르고 입원 기간이 짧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해부학적 변이가 있거나 복강경으로 절제가 어렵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필요에 따라 개복수술로 전환되기도 합니다. 집도의는 이러한 수술 방법을 통해 병변 부위에 접근한 다음 종양을 절제합니다. 절제 후에는 지혈을 시행한 다음 상처를 봉합하여 수술을 마무리하는데, 필요시에는 수술 부위에 혈액이나 체액 등이 고이는 것을 막기 위해 배액관을 삽입하기도 합니다. 수술 후 주의사항.
수술 후에는 전신마취로 인해 저하된 폐기능을 회복시키기 위해 기침과 심호흡을 시행하십시오. 수술 후 통증은 통상적으로 진통제로 조절 가능하며 출혈의 증거가 없으면 장운동이 회복되는 것을 돕기 위해 수술 다음 날부터 걷기 운동을 시작합니다. 배액관을 삽입한 경우에는 매일 배액량을 확인하다가 배액량이 일정량 이하로 줄면 제거하게 됩니다. 복강경 수술을 한 경우에는 녹는 실로 상처를 봉합하기 때문에 별도의 실밥 제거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봉합사나 스테이플러로 봉합한 경우에는 수술 후 1주에서 2주경에 제거하는데, 쿠싱 증후군 환자의 경우에는 상처가 천천히 아물기 때문에 약 4주 후에 실밥을 제거합니다. 참고로 샤워는 실밥을 뽑은 다음 날부터 가능하며 통목욕은 한 달 후부터 가능합니다. 수술 후 약 2주일이 지나면 병리과의 판독을 거쳐 최종적인 수술 후 조직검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의료진은 그 결과에 따라 향후 경과관찰 계획이나 추가 치료 여부 등을 판단하게 됩니다. 수술의 합병증과 부작용. 출혈. 수술 중 출혈이 발생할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서는 수혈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물지만 적절한 지혈에도 불구하고 수술 후 지연된 출혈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지혈을 위한 추가적인 시술이나 수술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감염. 절개 부위나 부신을 절제한 부위에 염증이나 농양이 생길 수 있으며 이러한 경우에는 항생제 치료와 배농 등의 추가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인접 장기 손상. 수술 과정에서 개개인의 해부학적 변이나 질병의 진행 등에 의해 부신 주위에 위치한 간, 비장, 췌장, 대장 등의 장기가 손상될 수 있으며 필요한 경우에는 해당 장기를 부분적으로 동반절제하기도 합니다. 재발. 기능성 부신종양이나 국소적으로 진행된 악성 부신종양의 경우에는 수술을 포함한 적절한 치료 후에도 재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장유착. 개복수술 후에는 정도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환자에서 소화관이 서로 들러붙는 장유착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장유착은 정상적인 치유 과정이므로 대부분 환자에서 특별한 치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유착성 밴드로 인해 장폐색이 발생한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폐합병증. 전신마취와 복부수술 후에는 폐 기능이 떨어지고 통증으로 인해 심호흡과 기침을 하기 어렵기 때문에 끈적끈적한 가래가 기관지를 막아 폐가 허탈되는 무기폐가 발생할 수 있으며 여기에 세균이 증식하면서 폐렴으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폐렴이 심해지면 인공호흡기를 포함한 중환자실 치료가 필요할 수 있으며 패혈증과 호흡부전으로 진행하여 환자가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폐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심호흡과 기침, 조기 보행운동으로 가래를 배출하고 폐 기능을 회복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능성 부신종양에 따른 합병증과 주의사항. 쿠싱 증후군. 쿠싱 증후군 환자들은 면역력이 낮아져 있는 상태이므로 다른 환자들에 비해 감염의 발생 위험이 높으며 혈전이 생기기 쉬워 심부정맥 혈전증이 발생할 위험이 있으므로 수술을 전후하여 압박 스타킹 착용 및 항응고제 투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에는 당질 코르티코이드의 혈중 농도가 갑자기 낮아지면서 다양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용량의 호르몬 투여가 필요합니다. 알도스테론 분비 종양. 수술 후 80% 정도의 환자에서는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오지만 나머지 20% 정도의 환자에서는 수술 후에도 고혈압이 지속될 수 있는데, 특히 이러한 경향은 남성이나 고령 환자, 고혈압의 병력이 있거나 고혈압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 항고혈압 약제의 일종인 스피로노락톤에 반응하지 않는 경우에 높아집니다. 갈색 세포종. 종양에서 분비되는 카테콜아민으로 인해 수술 중 심한 고혈압이나 수술 후 저혈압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전후에 심혈관계 합병증이나 전신적인 합병증이 발생할 위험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위험에 대처하기 위해 수술에 앞서 충분한 수액을 공급하고 약물을 이용하여 혈압을 조절해야 하며 수술 후에는 중환자실에서의 경과 관찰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부신종양의 수술적 치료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